가평군체험마을협의회는 지난 5월 11일부터 24일까지 2주간 실시한 2020 경기도 착한여행 캠페인에 5,433명의 신청자들이 몰려 8,500여만 원의 티켓 판매 실적을 올렸습니다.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가 코로나19로 침체된 국내 관광 활성화를 위해 실시했던 2020 경기도 착한여행 캠페인에는 가평 오쌤마을, 가평 아침고요 푸른마을, 아웃마지기 마을 등 가평군 6곳의 체험마을들이 참여했습니다. 가평 아침고요 푸른마을에서는 마을 특산물인 잣을 활용한 잣전병, 잣 아이스크림 만들기 및 마을 숲을 활용한 다양한 체험 활동을, 가평 오쌤마을에서는 우리밀을 활용한 제과제빵 체험활동을 진행했으며 아웃마지기 마을에서는 옥수수 미로 체험장을 운영해 참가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코로나19로 국외 여행이 어렵게 되면서 국내로 시선을 돌린 관광객들이 자녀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실속 있는 체험 상품이 새로운 여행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착한 여행 캠페인은 체험비의 50%를 경기관광공사가 부담하고 소비자가 30%를 부담하는 여행 캠페인으로 6월부터 예매자들이 체험에 참여하면서 마을에서 생산하는 농산물을 판매하는 등 마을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네, 경기도 착한 여행 캠페인을 통해서 이번 오쌤마을 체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빵 체험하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가까운 곳이라서 바로 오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즐거운 시간 다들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체험마을협의회 김나연 사무국장은 아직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생활 속 거리두기가 실천 중인 만큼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해 안전한 농촌 체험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웃마지기 마을!
가평군에는 농촌의 정취를 느끼며 오감을 만족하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올여름 휴가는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가평군 농촌체험마을로 떠나보는 건 어떠신가요?